음.
트랙볼로 마우스 커서 움직여서 쓸 수 있는 거예요.
음.
블루투스여가지고 그냥 제 배 위에 올려놓고 하기도 해요.
네.
<laughs>
여기가 아까 말했던 커튼으로 분리해 놓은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제가 잠시 뭐랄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구면이에요. 자기소개. 네.
안녕하세요. 서울 성북구에 사는 스물다섯 살 룸메입니다.
업이라고 표현할 거는 어떤 일? 학생입니까?
학생이기는 한데 제가 프리랜서로 영상 편집도 하고 있어요.
아, 그럼 어떻게 찍고 막 대충 아시겠네요?
알기는 아는데 그래서 이제 혹시 편집할 때 힘드실까 봐.
오. 아, <laughs> 아, 그러면은 원래 학교 다니실 때 배우셨던 것도 이제 그런 쪽.
<laughs> 네, 전공 자체가 영상이랑 시각 전공이에요.
지금 여기는 성북구 한성대 입구? 왜 여기 살고 계세요?
제가 제일 원했던 지역은 광진구였어요. 이제 매물을 찾아보다 보니까 너무 집값이 비싸고, 그리고 제가 엘에이치로 집을 찾고 있었거든요.
음. 음흠.
매물이 너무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올라오고 올라오고 다른 지역으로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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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까 딱 여기가 이제 발견돼가지고 일로 들어오게 됐어요.
지역은 그렇게 크게 상관없었고 공간은 어디세요?
네, 본가가 양주예요. 경기도 양주.
양주? 일이 서울이라면 조금 이제 힘, 쉽지 않은?
네, 차가 있으면은 괜찮은데 양주가 교통편이 정말 안 좋아가지고 전철이 한 시간에 두 대밖에 안 와요.
아.
동두천 소요산행을 타야 돼요.
하...
<laughs> 네,
그래서 이쪽으로 오셔서. 그럼 여기 살게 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딱 이제 두 달 차 정도예요.
너무 좋을 것 같은데? <laughs> 웃음이 멈추지 않더라고. 얼마나 기분이 좋으면. 어떻습니까? 두 달 차?
너무 행복하고 <laughs> 이 서울에 이 산다는 이게 이 밤에 밖에 나가면은 양주는 사람이 한 명도 없거든요.
<laughs> 뭐가 그렇게 좋아요? 음.
근데 서울은 새벽에 나가도 사람이 돌아다녀가지고 저 사람한테서 에너지를 많이 얻거든요.
아, 다른 것도 있습니까? 이 동네만의 뭔가 특징이랄까? 이런 것 좀 있나요?
번화가 큰 거를 두 개를 양쪽에 끼고 있는데 또 이쪽은 주택가라서 살기에는 정말 조용해요.
음. 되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번화가에 살면 사실 조금 시끄러울 수가 있고, 여기는 딱 그 중간이거든요. 주거가 이제 조금 더 집중이 되어 있는 곳이라서 아, 요런 거는 조금 아쉽다. 요런 거 있어요. 이 동네.
여기 살기 전에 신림에서 삼 개월 짧게 자취를 했었어요.
오, 그래요?
작년에 휴학하고 회사를 육 개월 단기 계약직으로 다녔었는데 짧게 그냥 근처에서 살아야겠다 해가지고 신림에서 짧게, 그때는 집 바로 앞에 진짜 삼십 초 거리에 마트가 있었어요.
아, 네. 음흠.
그래서 마트를 정말 자주 이용을 했었거든요. 거기가 아무래도 대학동이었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어도 물가가 확실히 싸다는 느낌이 좀 많이 있었거든요. 과일 같은 거나 이제 뭐 생필품 같은 거 살 때도 거긴 확실히 싼 느낌이 많았는데 여기는 그렇게 싼 느낌은 좀 안 들더라고요.
음. 오. 아, 그게 조금 차이가 느껴지네.
네.
여기는 거기 안에 있는 곳 중에 빌라죠?
네.
이 집을 선택한 이유가 있어요.
엘에이치로 매물을 구했다고 했잖아요.
그 엘에이치라는 거는 그 전,
청년 전세 임대요. 컨디션이 좀 좋다 하면은 반지하고 지상층으로 올라가려고 하면은 정말 벌레랑 같이 살아야 될 것 같은 느낌의 집들이 정말 많았거든요.
아...
그리고 동네 그 위치 자체도 언덕 꼭대기로 올라가야 되거나 금액대도 맞지 않는 게 정말 많았고, 근데 여기가 정말 한 줄기 빛날처럼 나타나줘가지고 <laughs>
아. <laughs> 어, 뭐가 그렇게 제일 좋았습니까? 딱 보자마자? 그거랑 이제 비교가 될 거 아니에요.
위치가 너무 마음에 들었었어요.
아, 위치가?
네, 완전 평지에다가 대로변 바로 앞에 있고 바로 저기 사거리에 경찰서도 하나 있거든요.
음흠, 음흠.
그래서 새벽마다 순찰을 도세요.
아,
그리고 방 크기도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을 했고 집이 좀 오래되기는 했어도 그거에 비해서 컨디션은 좋아가지고.
음흠, 음흠. 아, 그냥 전체적으로 팔방미인이라고 부를 수 있는.
네.
그럼 여기 들어오실 때 전세겠군요?
네.
평수가 한 사 점 오?
아, 아니에요.
오?
아니에요.
삼? 사?
육 점 육 평이에요.
아, 육 점 육이에요?
네. 여기에 베란다도 하나가 있거든요.
오. 아, 그래요?
네.
오. 뭐라고 할까요, 우리 이거? 커튼형 원룸? <laughs> 아, 근데 이거 좋더라고요. 딱 뭔가 원룸까지는 아니고 적당히 나눠져 있는 이제 그런 곳이. 근데 그렇다 불경이라고 좀 애매한. 그러면 여기 들어오실 때 일억 미만이죠.
네.
계산을 하면 한 칠천오백?
아, 조금 더 아래.
조금 나래요. 육천?
육천삼백이요.
육천삼백? 좀 이제 집을 찍어보면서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조는 현관, 이제 여기가 이제 옷방 겸 이제 수납장이고 침실 겸 작업실, 그리고 이쪽이 아까 말했던 커튼형 원룸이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주방으로 가리스.
네.
<laughs> 지금 신발장이기는 한데
<laughs> 원래 이게 신발장이거든요. 근데 너무 쓸데없이 커가지고 저는 신발이 저도 그런 줄 알았어요.
난 옷장일 줄 알았는데요.
저는 신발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여기를 그냥 수납장으로 쓰고 따로 놔뒀어요.
<laughs> 네네.
그리고 이것도 시트지를 새로 붙인 거예요.
네. 아, 그래요?
네.
원래는
원래는 이거 하얀색이긴 했는데 너무 오래돼가지고.
쳐서 여기가 원래는 신발장인데 이제는 수납장으로 이제 넣어놓은 것 같습니다.
네.
여기를 이제 구하실 때 옵션이라고 부를 수 있는 게 어떤 게 있었어요?
네. 신발장이랑 에어컨 그리고 가스레인지 말고는 없었어요.
음흠. 아, 그 정도? 아, 진짜?
네.
어, 그럼 냉장고 저거를 구매하신 거예요?
여기 냉장고랑 밖에 베란다에 세탁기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전 세입자분이 구매를 하셔가지고 놔둔 건데 저한테 싸게 넘길 테니까 가져가시겠냐 해가지고 알겠다 하고 제가 받았어요.
아, 오. 받으신 냉장고를 싸게 넘기면 얼마 정도에 넘기십니까?
냉장고랑 세탁기 두 개 합해서 십만 원에 넘기셨어요.
십만 원? 인정, 인정.
<laughs>
<laughs> 이제 오른쪽으로 돌면 여기가 이제 옷장.
네.
입니다.
나름의 드레스룸으로 꾸며놓은. 네.
되게 잘 나눠 놓으셨어요. 보면은 앞에 이렇게 또 놔갖고 시각적으로도 이제 안 보이게끔.
네. 아, 감사합니다.
여기가 이제 옷장으로 이제 꾸며놓고 계신 곳이고, 밑에는 수납장이라서 좀 열어볼게요.
네. 네.
좀 걸기 좀 애매한 옷들이 이제 여기.
네. 이제 막 입는 옷들.
아, 네.
근데 이것도 쿠팡에서 사가지고 조립을 한 건데, 근데 돈을 들여가지고 제대로 돼 있는 걸로 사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음.
왜요?
일단 조립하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네. 네.
아구도 잘 안 맞아가지고 그걸 맞추는 것도 너무 힘들었고
아, 그래요? 이왕 살 거면은 좀 돼 있는 걸 사자.
제대로 돼 있는 가구를. <laughs> 청소기를 보통 원룸에서 쓰면은 무선으로 돼 있는 걸 많이 쓰시잖아요.
알겠습니다. 어.
근데 저는 진짜 유선으로 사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 왜요?
충전하는 것도 너무 귀찮고 힘이 약해요.
아,
유선보다 확실히.
아무래도 유선이 좀 더 좋은 것 같다라고 말씀.
네, 저렴한 청소기를 살 거라면은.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쪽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저상형이라고 표현하는 걸로 하셨는데 혹시 이유가 있나요?
네. 저번 신림에서 살 때 안 그래도 작은 집에 높이가 높은 가구들이 꽉꽉 들어차 있으니까 집이 너무 답답하고 좁아 보이고 그래가지고 이번에 들어올 때는 웬만해서는 낮은 가구로 다 맞춰야겠다.
음... 체감이 다릅니까?
네, 확실히 좀 달라요.
침실을 들어가면 되게 아늑할 것 같아요. 일부러 여러, 저런 것들을 놓으신 거예요?
네, 작업실이랑 침실이랑 나누는 느낌으로 해가지고 트롤리나 선반에 놔뒀어요. 여기서 그냥 누워가지고 이러면서 거치대 갖고 와서 <laughs> 아이패드 연결해가지고.
네. 는 네네.
<laughs>
아, 여기가 저는 되게 얘도 낮고 냉장고도 낮으니까 오, 진짜 아늑할 것 같은 느낌?
네. 네. 좀 아늑하기는 해요. 네.
앉아서 바로 음료수 꺼내 먹기 되게 편할 것 같고.
<laughs> 맞아요. 일단은 저희 집에 친구들이 오면은 가장 신기해하는 게 마우스예요.
이게 마우스입니까? 음.
트랙볼 마우스라고 해가지고 손목을 아예 움직이지 않고 이 트랙볼로 마우스 커서 움직여서 쓸 수 있는 거예요.
음. 음.
블루투스여가지고 그냥 제 배 위에 올려놓고 하기도 해요.
네.
<laughs>
<laughs> 아니, 그걸 안 보여줘도 돼. 아, 그래요? 아! 의자도 되게.
네.
네.
이게 좌식 의자 중에서 쫙 펼쳐지는 의자들도 있거든요. 좀 시간이 지나면은 스프링 소리가 시끄럽고 금방 망가지고 안 좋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저는 일부러 고정되는 걸로 샀어요.
아, 일부러? 여기서 이게 작업을 보통 하시는 거죠?
네.
얘는 뭡니까?
듀얼 모니터용으로 쓰는 건데 일부러 노트북 화면이랑 비슷한 크기의 듀얼 모니터로 찾아서 놔뒀어요.
네. 아, 어, 그렇구나. 이게 잠깐만요.
<laughs> 아, 제가 자취남님 팬이어가지고 <laughs> 유부남님은 경쟁.
아, 되게. 네네. 아, 경쟁 채널이긴 한데 열심히 하시는 분이니까 이분도 되게 무안하네요, 이거.
<laughs>
어쨌든. 네. 아, 근데 여기서 좋다. 양쪽으로 뻥 뚫려 있지가 않으니까 뭐 독서실에서 좀 집중하는 느낌이 조금 나네요. 여기에 선풍기를 올려놓으셨네요?
원래는 예전에 큰 거를 썼었는데 그건 너무 자리 차지가 많이 하잖아요.
음흠.
여름 지나가면은 놔두기도 애매하고. 그래서 작은 거를 찾다가 얘가 딱 있었는데 너무 좋아요.
아,
바람 세기가 작은데 정말 세요.
음.
주방이 또 뭐 하고 있으면 덥기도 하잖아요.
음흠. 그쵸, 그쵸.
얘 끌어와가지고.
거기서 틀고 또, 어, 이거 되게 좋은 아이디어다, 이거.
네. <laughs>
저는 이거 가끔 키거든요, 집에 있, 있을 때.
아, 제가 이것보다 더 마음에 드는 조명을 선물로 받아가지고 이 녀석이요.
네. 뭐요? 이거 키면 어떻게 돼요?
이거 키면은 은하수 조명이거든요.
이렇게 나와요. 온 친구들 중에서 마음에 안 들어한 친구가 한 명도 없었어요.
아, 그래요?
너무 좋다고. 다 갖고 싶대요.
알겠습니다.
이거가 피톤치드 스프레이거든요. 침구 정리할 때 먼지 털거나 할 때 솔직히 자주자주 빨기가 힘들잖아요.
그쵸.
이거를 침구 정리하면서 먼지 싹 털고 위에다가 한 번씩 이렇게 싹 뿌려주거든요. 그러면은 침구에서 냄새도 안 나고 뿌리고 나서 제 기분이 좋아요.
아, 그러면 이제 이쪽으로 오면은 여기가 이게 냉장고인데 여기 열면은
네. 뭐가 없어요?
식사는 어떻게 하세요?
아, 제가 거의 반찬 가게에서 이, 삼 인용으로 사와가지고 먹고 그리고 다시 사와서 먹고 하는 정도예요.
네.
근데 아무래도 냉장고가 작으니까 뭘 쟁여놓기가 힘들어가지고 <laughs> 조미료나 양념 같은 것도 하나도 없어요.
음. 네네. 어, 진짜요?
딱 있는 건 참기름이랑 후추 두 개뿐. 귀찮기도 하고 그냥 반찬 가게에 사와가지고 햇반 돌려서 먹으면은 조리해서 먹는 것보다 훨씬 맛있더라고요.
음흠.
집밥 같은 느낌도 나고.
어... 근데 그렇게 사용하신다면 작아도 상관은 없겠네요.
네.
이렇게 알겠습니다. 이쪽으로 가면 여기가 아까 말했던 커튼으로 분리해 놓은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다행이다.
아, 왜냐면 이게 제가 잠시 뭐랄까, 그러니까 개방감은 확실히 있죠?
<laughs> 네.
개방감은 확실히 있는데 이렇게 나눠놓으니까 훨씬 좋네요.
제가 진짜 이 집에 오면서 이 체리색 몰딩이랑 이 주방 나무 색깔이 너무 싫었거든요.
네.
원래 저것도 시트지를 다 붙여버릴까 하다가 아, 그거는 좀 힘들겠다 싶어가지고 그냥 커튼을 쳐서 가려버리지 않을 때는 그래서 커튼을 달았어요.
음흠. 아, 아, 유난히 빛.
<laughs>
어, 난 이런 거 잘 못하겠더라.
아, 왜요?
어, 막 유난히 빛나는, 어.
너무너무 빛나는 영롱한 오렌지빛 자태의 자취 맛
네. 이때 뵀습니다.
합니다. 네. 하려고 반년 기다렸어요.
아. 감사합니다는 제가 나중에 만나면 적어드릴게요.
아, 진짜요?
네.
좋아요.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알겠습니다. 얘가 이거 뭐예요?
그 씨씨티비인데 앞에 현관문을 찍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앞에 사람들이 지나가거나 하면은 센서가 켜져가지고 바로 영상 녹화가 되는 거예요.
아, 있으면 확실히 좀 좋습니까?
제가 락을 걸 수가 있거든요. 먼저 문을 제가 열지 않았는데 다른 사람이 문을 열면은 이게 그 업체에 신고가 가요, 바로. 그래가지고 그쪽 업체에서 확인을 해가지고 사건이 일어난 것 같다 싶으면은 경찰이랑 같이 대동해가지고 출동을 하거든요.
아, 그런 것도 있구나. 아, 같이 바로 오는. 혼자 살면은 대신 누가 신고해줄 사람도 없으니까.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다시 이제 이쪽으로 이제 화장실을 들어가게 되면은 이렇게. 아, 근데 확실히 좀 연식이 조금 이런 게 보니까 되기는 됐네요.
네. 진짜 제가 여기 처음 들어왔을 때 엄청 지저분했어요. 그래서 제가 천장을 손으로 이렇게 해서 다 닦았는데 이 얼룩진 부분은 도저히 안 닦이는 것들이에요.
음. 네.
친구들 많이 놀러 오시는 분들은 항상 있는 그런 이제 여분용 칫솔들. 뭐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뭐 그래도 있을 건 다 있는 이제 그런 화장실이고요.
네. <laughs>
이거는 왜 따로 있는 거예요?
등이 보통 원래는 거울 위에 달려 있잖아요.
아, 요거?
네.
네네.
근데 이게 여기 달려있다 보니까 화장실 앞에서 이렇게 서가지고 뭔가 볼 때 애매하게 역광이어가지고 잘 안 보이더라고요.
음.
그래가지고 줬다가 그냥 붙여놨어요.
아, 그래서 내가 조금 더 자세히 보이게.
네.
이제 나가서.
그리고 이거 제 친구가 선물해준 건데 꼭 자랑해달라고 그래가지고.
아, 이제 있고요. 아, 이거를 이렇게 큰 통으로 사서 이렇게 쓰시는구나.
네.
오케이. 얘는 뭐지?
베이킹소다.
아, 그래도 다 있네요. 아, 이게, 아, 오케이.
그럼요. 다 있죠. <laughs>
여기는 그냥 정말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밥들 이제 있습니다.
네.
아, 근데 갑자기 그거 궁금하다. 이 반찬들 제가 갔을 때는 네 팩에 만 원인데 보통 딱 두 끼 먹으면 다 먹을 정도 분량이었던 것 같거든요.
어, 그래요?
음?
저는 요만한 거 세 팩 사와가지고 한 세네 끼를 먹어가지고
아, 금액이 얼마 정도 됩니까? 시장 쪽에서는?
한 팩에, 근데 그것도 어떤 메뉴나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한데 삼천 원에서 한 오천 원 사이?
아, 삼천 원 정도? 가스레인지가 있는데 위에 이거를 하이라이트?
아, 원래 가스레인지를 썼었는데 오래돼가지고 그런지 안 될 때가 있더라고요.
네.
최근에 이거를 산 지 얼마 안 됐어요.
어, 아, 그래요?
네.
이게 아마 점화될 때 건전지가 있어서.
아, 건전지를 찾아봤는데 없더라고요.
아, 그래요?
뒤집어 까봤는데.
오, 그래요?
네.
어떻습니까? 그러면 최근까지 가스레인지 쓰다가 저걸로 이제 쓰시니까.
어, 불편해요.
아, 그래요?
원래는 제가 가스레인지 용으로 이걸 쓰니까 이 주전자나 이런 것들을 샀었거든요.
네.
근데 얘네들은 전용 써- 그걸 써야 되잖아요.
음.
못 써요, 그래서.
아, 그치. 그런 거.
사놓고서는.
여기가 아까 말씀해 주셨던 베란다죠?
네. 여기 베란다가 불이 안 들어와요. 저기 세탁기 뒤에 공간이 꽤 넓게 있거든요.
어, 그니까요. 저기 뒤에가 공간이 있는데.
저쪽에 빨간 호스가 있는데 빨간 호스가 애매하게 세탁기를 막고 있거든요.
음흠.
그래서 세탁기를 뒤로 더 뺄 수가 없어요.
아, 그래요?
그래서 저 공간을 지금 쓰지 못하고 버리고 있어요.
아.
그래도 베란다가 있다는 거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죠. 없는 것보다는 사실은 훨씬 훨씬 낫죠.
네.
아, 근데 이거 빨래 여기다가 두면 잘 마릅니까?
어, 그래서 비 올 때는 그냥 베란다 문 열어놓고 여기다 제습기 풀로 틀어놔요.
아, 혹시 집 관련해서 더 말씀해주고 싶으신 부분이 있으실까요?
보통 엘에이치 방 구한다고 하면은 네이버 카페나 부동산 어플 같은 데서 많이 보시잖아요.
음, 네네.
진짜 제가 거기에서 다 보는데 가도 마음에 안 들고 그러다가 저희 학교 에타에 엘에이치 게시판이 따로 있어요. 혹시나 해가지고 거기다 글을 올렸어요. 혹시 언제부터 언제까지 방 빼시는 분 있으면은 연락 달라고. 진짜 한 줄기의 빛처럼 거기에서 방을 뺀다고.
아, 그래요? 직장인들한테 블라인드라는 게 있다면은 이제 학생분들한테는 에타라고 이제 커뮤니티 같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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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에타는 졸업생분들도 쓰실 수 있으니까 서울 어디든 괜찮다 하면은 에타에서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네.
같은 학교 학생이니까 아무래도 좀 더 뭔가 신뢰도 가고.
어... 오, 오케이. 너무 좋은 팁 감사합니다. 어, 어떠셨습니까? 또 오늘 이렇게 촬영을 해보시니까.
작년 십이월부터 계속 기다렸거든요. 왜냐면은 그때도 이미 자취 중이긴 했는데 삼 개월만 살다 나가니까 제대로 집을 구하면 꼭 신청을 하자 해서 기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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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다가 드디어 신청을 했습니다.
음흠.
<laughs> 너무 행복해요. 자취남님 뵈서 너무 좋아요.
아, 저, 저도 영광입니다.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성신여대 에타에서 선정한 맛집. 맞죠?
맞습니다.
아, 밥 먹다가 너무 웃겨갖고. 으, 딱 자취 두 달 됐을 때 너무 설렐 것 같아요.
네.
좋아요? 어떤 게 제일 좋아요?
진짜 여기 와가지고 양주는 버스가 막 이십 분에 한 대, 삼십 분에 한 대 이런데 이 분, 오 분마다 있어가지고 버스가 진짜 너무 너무 행복해요.
엄청, 여기 진짜 많죠?
그게 진짜. <laughs> 제가 나갈 때 버스 시간을 안 보고 나가도 된다는 게.
아, 저도 경기도 살 때 버스 시간 보고 나갔거든요.
<laughs>
맞아요. 그거 그 차이. 머리 질끈 묶고 막 이렇게. <laughs>